야, 기현, 조상공이 써라. 어, 뭐야. 모잠비크랑 바꿨네?
주연이 조쌍공일일걸?
어이, 여기 알 삼공일이 있다.
주연이 이미 조쌍공일일걸?
나 해당고 두 자루.
뭐야, 두 자루였어? <laughs>
아,
에너지 쉘을 같이 내렸나 보네.
씨발, 레전드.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일이야. 제가 필요해요.
아이 씨발 좀.
왜?
이사배열 안 낀다고. 있네?
됐다.
오른쪽.
어이, 여기 적들이야.
다운.
하나 더.
가는 중.
야, 필!
깜빡였어.
나 피해 피해 피해. Garage. Last one. Triple take였다. Last one 민혁아.
하나 잡았다.
갈게.
오른쪽에서 올 거야. 이쪽에서 올 거야. 사운드. 나 혼자야 혼자.
깜빡였어.
트리플 테이크. 얘 혼자야.
깜빡였어. 깜빡였어.
머리 위에 올라가는 소리.
뭐야, 어디로 갔어?
여기 있다.
한 명 발견. 이쪽이다. 장전 중.
필! 야, 필! 어, 나 처음 없어.
나, 나, 나도 총알이 없네?
마지막 팀원이었어.
살려줘.
내가 갈게.
혼자서 살아남긴 어렵지.
나 밑에 있는데? 어디 가냐?
뭐야, 너 밑에 있냐? 언제 밑으로 왔냐? 씨발. 깜짝 놀랐네.
말게 없네. 이 새끼들한테.
야, 주사위 사진에 있어.
아, 배, 난 쉐, 주사기는 안 줘도 돼. 알잖아 캐릭터를.
야, 갑바 입어. 파갑이네.
어. 김규가 입었어. 야야, 그거 놔줘. 주사기 줄 테니까.
이보 쉴드다. 레벨 이.
주사기 안 먹어도 돼?
어, 주사위 있는데?
뭐래?
쉴드 충전 중.
중탄이 필요하다.
여기 백이십 번.
우후.
여기도 좋다.
민혁이 주사기는?
있어.
쉴드 충전 중.
오케이.
충분해.
심플하네. 샷건 볼트? 이 녀석 샷건이 아니네.
치료 중.
샷건을 찾고 있었나 보네.
어. 항상 찾을 데 없지. 뭐야, 이거.
여기 상자 안 열었을 것 같은데.
여기 이보 쉴드다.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안 되면 뭐 제작하고 가야지.
중거리용이야.
정탄 좀 있냐?
총소리, 총소리 난다.
음, 여기 경탄.
챙겨야지.
음. 좆세븐. 어허, 어디를 감히 서갖고 파밍을 하고 있느냐. 바로 뒤지지.
뭐야, 이거.
저기 이거 포인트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퓨.
뭐,
꼬라지가.
뭐 필요하다.
어?
싸운다. 저 바로 위에 그 집에서.
이건 못 참는데? 쉘이 없어도 이건 못 참지, 이건.
쉘? 야, 그럼 사줄래?
쉘 두 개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는데 이래도 못 참아.
야, 배터리는 있냐? 하나 줄게.
배터리 하나도 없어.
나도 지금 셀은 세 개밖에 없다.
야, 성환아, 필 가져와. 버렸어.
준비하시고 뛰세요.
야, 나 이엠피 온인데 한번 이엠피 터트려볼까?
가자.
좋지?
비빌 링 아니야.
어디야? 근처인데? 수류탄 소리가.
바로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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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에이.
조져, 김규현! 가자, 규현아! 조지로!
하늘에도 있지.
사출 버튼 누른다.
바로 아래, 하나 필, 하나 필. 야, 야, 그 코치 필, 코치.
시스템이 재부팅.
어디가?
필. 죄송하다, 니 바로 앞에 필.
저쪽에서 한 놈 보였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나 옥테인이야, 이 십 세들아, 어디가?
나 좀 멀다. 알아서 잡을 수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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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집 안에다 넣어? 아, 봐줄게.
위에, 어, 깜짝이야.
야, 오십 데미지, 육십 데미지, 성환 육십 데미지.
다운! Last one!
하나 여기. 여기. 필. 필. 와, 이 새끼 왜 갑반, 야, 피타니, 피타니.
좀 먼데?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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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파밍 좀 하자.
배에 올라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저 못 잡아, 너무 빨라.
레이스지?
아니, 호라이즌.
뭔가 존나
아니, 호라이즌 여기 있어.
아, 그래? 그래, 레이스 했고, 그러면?
음.
파밍하자, 그러면.
호라이즌 마무리했어, 내가.
야, 우리 원래 왔던 데 그거 있다, 저거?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우리 원래 왔던 데 저거 떨어졌다?
이쯤 하지.
보급?
이제 됐어.
파밍이나 하자. 씨.
라이프라인 보급이야?
아니, 아니, 그냥 일반 보급.
음. 야, 민혁아, 너 시체에다가 드론 띄워놔라, 저거. 저쪽에 있는 시체에다가.
잠깐만. 어, 뭐야, 황금이네?
어?
기다려봐. 아, 대충 드론 띄우긴 했는데.
저쪽, 저 왼쪽 밑에 있는 시체에다가, 왼쪽 밑에 있는 시체에다가 붙여놔. 박스에다가 시-, 드론을 붙여놔.
저거?
어, 밑에 가면은 호라이즌 있을 거거든, 시체? 거기다가 드론을 붙여놔.
잠깐, 저쪽에서 장비 좀 찾아야겠다.
딱 붙여놔, 그냥 박스에다가. 어. 야, 그, 그리고 이거 먹어. 이거 열어봐, 열어봐.
야,
어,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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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빨리 먹어, 일단 먹어.
백팩이다.
먹고 가, 먹고.
걱정 마, 그거 만다고 안
포지션상 먹을 사람이 너밖에 없어.
야, 저?
옛날.
야, 배터리 뿌렸다.
여기 실드 배터리야.
여기 안으로?
나 환갑이라서 배터리 좀 아끼, 그, 줄게.
그, 드론은 좀 꼽아놔라, 계속. 그래서 저기다가. 수거하지 말고.
얘네 보급 먹고 왜 안 들어갔어? 호라이즌이 먹은 것 같은데? 혼자 보인 거 하나 있거든?
뭐, 쓰는 소리 들지 않았냐? 아닌가?
뭐야, 이거? 황금 리피터는.
그래.
트리플 테이크 안 써도 되겠다, 이러면.
야, 나도 좀 파밍 좀 한다, 나. 가서. 일단 감지 안 뜨는 거 보니까 그냥 포기한 거 같은데?
포기해주는 편이 좋지. 포기 안 하면은 죽여버릴 거니까.
아, 여기 있을게, 규현아.
음.
여기 위에 올라가 있을게.
야, 저거 보급 먹은 애 그럼 걔인가 보다. 호라이즌인가 보다. 어?
일단 호라이즌은 여기, 호라이즌 죽었으니까 딴 팀 호라이즌인가 봐, 그럼.
아니, 호라이즌이다, 걔, 걔 레이스. 뛰는 자세가 약간 좀 이상하던데?
옥테인은 죽였고.
아, 어떻게 죽였어? 코스트 죽였잖아.
내가 쓰지.
아,
아니야, 오, 옥테인이랑 호라이즌을 죽였어. 하나가 레이스였던 것 같아서, 그 빡빡이, 파랑 옷 입은 빡빡이였던 것 같아서. 어머머머머.
그래? 야, 성환, 성환 내가 때리는 코스틱이었는데? 다른 팀 먹으라면. 야, 차소리 여기? 여기?
드론을 회수하겠어.
와?
여기 온다?
신경 쓰지 마.
여기?
가고 있어.
여기?
나 뒤에 감시 중인데 가야 돼?
아니, 아니, 안 하네.
둘뿐이 아니야.
알았어. 가야 되면 말이라.
좀 쉬어서 해야 돼.
씨씨티비 설치한다.
여기?
방금 리피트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시체 안, 오, 안 오는 것 같은데? 이제 늦었잖아.
야, 안 해.
정확히 몇 천지 모르니까.
지금쯤은 됐지 않았을까?
뭐, 이제 끝났지, 웬만한 건.
음.
잠깐 정찰해볼까?
드론 시점으로 전환할게.
아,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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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기장. 야, 민혁 이거 드론으로 찍고 와라. 자기장 줄어들었잖아.
사운드 어디서?
드론을 회수하겠어.
알았어, 잠깐만.
야, 배로 가자. 배 지나서 가자 이거. 배로 가라고.
야, 어디 있냐?
찍었잖아 내가.
새로운 킬 리더야.
얘들아 배로 와.
음,
지나가게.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얘기도 일단 와. 온 다음에 드론으로 나중에 찍어봐.
어이, 복제기가 온다.
아미고.
Let's go.
쥐죽은 듯 조용하군.
음.
오, 여기 왼쪽에도 만들 수 있네, 배에서. 가방 하나당 배터리 네 개만 만들어야겠다. 아니네, 더 만들 수 있네?
딱 구십오 포인트.
내 눈은 둘뿐이 아니야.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근거리용이에요.
오.
집중해. 다음 링 위치를 확보했다. 맵을 봐라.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와, 숨을 쓸 것 같은데, 애들.
드론을 거두겠어.
야, 찍었다.
음,
보자. 부두로 가야 되겠네? 부두가 끼니까 막자기장에. 그냥 부두 위에서 존버 까고 있으면 되겠다. 배터리 존나 많이 만들어 놓고.
밖에 먹을 거 없으니까 감시나 한다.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음.
배터리 여섯 개면은 충분하겠지.
일 분 남았다, 친구들. 링은 바로 저기야. 좋아, 가까워.
보드로 가시죠, 선배님들.
오.
아,
간다.
So close. So close.
사십오 초 남긴 했지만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뚜루빠라뚜루.
야, 기다려봐. 나 이거 지 세븐만 먹고 갈게.
킹 세븐.
어, 여기 지 세븐 있어가지고.
드론을 회수하겠어.
빠라뚜루.
어이, 삼십 초도 안 남았어. 그래도 링이 가깝긴 하군.
십 초 후 킴링이 죽게 되는데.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오, 여기 한바탕 했구만.
여기 데스박스다.
지하에 시체가 그냥 한가득이구만.
어, 적.
저쪽에 적이 있는 걸 봤다.
머리에 사운드가
사용 중.
저쪽에 한 놈 보인다.
들어. 야, 이엠피 되냐? 이엠피 되냐?
피해, 형아, 호라이즌 피딱이, 호라이즌 피딱이. 야, 안에 있는, 안에 있는 피해. 형아, 안에 있는
깨졌어.
드론 감시는 이쯤.
위에 있는 피, 위에 있는 피, 위에 있는 피, 위에 있는 피.
뭐야 이거?
할 수 있냐?
짜릿하다.
빼고 있잖아 지금.
야, 형아, 보는 피.
장전 중.
장전.
공격받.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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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적 발견.
장전 중.
형아, 그 안에 들어가는 피해야. 큐중가 걔 피해야.
나도 가고 있어.
램파트야, 램파트 잡- 잡았어.
경박 교전 중입니다.
하나 어디 있어, 완구이?
예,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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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잠깐만, 못
전리품이 좋아요. 한 팀을 다 해치웠네.
오, 씨발.
멋진 걸.
아...
좆될 뻔했네. 내 드론 안 끼웠으면 어떻게 됐을까?
장전 중.
아니, 어차피 소리가 소리가 났어.
아니, 근데
네가 드론을 보기 전에 먼저.
다 필이어가지고, 이제 방금은.
존나.
먼저 내가 소리를 들었어. 근데 이엠피가 좋았어. 호라이즌 이엠피 때문에 느려져가지고 암사 갔어.
기다려.
히트 쉴드예요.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아, 이엠피 on.
내가 좀 중심 쪽 집을 먹죠? 여기 너무 외곽이라. 한 번 더 찍어봐, 웹.
어.
하늘에서 내려봐 주지.
여기 경, 여기 경찰?
여기 경량 탄약이 있어요.
빨리 링 안으로 들어가자고. 집중해. 다음 링 위치를 확보했다.
저쪽이네.
어, 야, 내 집으로 와, 내 집.
가고 있어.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It's my home.
이제 됐어. 드론을 거두겠어.
복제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오, 매 씨발. 뭐야. 경찰이네.
이 자리 좋다. 여기 내 집 자리 좋다.
어, 뭐야, 여기. 시체 왜 이렇게 많아?
딴 금수들이,
아, 잠깐, 이거 다섯 분 남았네?
어, 딴 새끼들이 올 법한 데가 저기랑,
저기 누가 있나 본데.
경찰 좀.
기다려봐, 그러면은.
저기랑, 이렇게 생각하거든, 두 군데?
저길 지나는 게 우리가 처음이야. 저 지역은 내가 확인하지.
차 소리 나지 않냐? 잘못 들었나?
저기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야, 있다.
어디?
저쪽에 누가 있어.
존나 멀어. 맵, 미니, M, M 눌러갖고 봐.
여기,
저쪽에 적이에요.
온다고?
어.
공격받고 있어.
오, 이걸 맞춰?
저쪽에 한 놈 보인다.
적에게 사격 개시.
하나, 두 개.
붙어줘야지 저건. 규현아, 니 집 쪽으로 붙을게.
누가 내 드론을.
아이 씨발, 이엠피 쓸려 했더니. 잠깐만.
민혁아, 이거 집 점프 패드 타고 와.
음. 이엠피 쓸려 했는데 터졌더라.
한 대.
야, 호랑이, 호랑이, 야, 야, 피트, 저, 저 피트, 저 내려간 피트.
로바, 로바. 저 로바거든. 로바 필이야.
오른쪽에 막 내려간 피타기. 여기 바로 아래 있어, 여기 바로 아래.
아까 아까 보갑 있는데 저거? 야, 자 체력 좀. 야, 체력.
아크스타 투척.
야, 이거 금방 충전해.
하나 다운.
알죠?
야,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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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만 가, 그만 가. 뒤에 봐, 뒤에. 규현 그만 가.
그냥 밀지, 이거는?
딴 팀, 딴 팀 또 오지 않냐?
아, 딴 팀 또 오는데 이거?
어, 두 번째 팀 있다. 야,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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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자, 안으로.
빼줘.
이쪽으로 이동합시다.
뺄 수 있지?
집으로 와, 집으로.
친구들, 여기로 가자. 저 빨리 간다.
차 타고 한 팀 또 왔어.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실드 충전 중이야.
그냥 오는지만 보고.
내가 웬만하면 푸시하자고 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멀리 있군. 한 놈 보인다.
데미지 복구 중. 문제가 생겼다.
준비. 저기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얘네 뒤에도 한 팀 있네.
하나 기다려봐. 나 이거 시청에서 술탄만 챙겨올게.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야, 민혁아, 야, 민혁아 이쪽 봐줘, 이쪽 쪽.
드론을
나 따라와봐.
가고 있어? 이엠피 하나 맞췄는데 지금 이제 빨았을 거야.
야, 사운드? 이 앞집에.
나쁜 놈들이군. 한번
규현아, 여기 봐봐.
가는 중.
이 집에 사운드 나.
알았어요.
어디지?
근처에 왔는데?
응?
아, 저기 있구나. 저 밑에 있다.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저 밑에 한 팀이랑
여기 아래 계속 싸우고 있다, 애들.
뭐 중차는 많으니까.
하면서 내려버리지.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한 대? 야, 올라왔다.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어디?
저 올라왔어, 여기.
거두겠어.
여기, 여기, 여기 올라왔어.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저기지?
적 확인. 누군가 있었어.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실드 충전할게.
보이네.
팔, 팔.
하나 한 사십 데미지?
밑에도 하나 있었다.
저기 있는 걸 봤다.
오우, 씨발.
다음 자기장 봐봐. 드론으로.
사격 중.
하나, 사가 칠십 데미지?
내 눈은 돈뿐이 아니야.
뭐야. 어딨지?
저기 오른쪽 있잖아.
있어요, 친구들.
아, 안으로 들어와라, 규현.
집중. 다음 링 위치를 맵을 봐라.
가야 된다. 야, 앞으로 와.
이쪽은 어떨 것 같아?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거기 애들 있었, 있었다?
음.
여기, 여기까지 괜찮아.
이제 됐어.
여기 난간이야, 규현.
충전 중. 실드 충전할게.
그럼 다?
뒤에 차소리.
뒤가 아니야, 옆이야. 여기 앞에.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여기 바로 앞에?
규현 여기까지 낌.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일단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 자기장 오면은 여기 가자.
오케이.
아직 가지 말고.
내 드론이 파괴됐어.
내 드론 깨짐.
차로 뭐하고 있냐 근데? 이쪽에 있나 본데.
저기겠지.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야, 위에 있던 애들은 어떻게 됐냐?
저길 지나는 게 우리가 처음이 아니야.
슬슬 올걸?
밑에 사운드? 야, 밑에 사운드?
문제가 생겼어. 아주 가까워.
음.
여기가 그거구나. 미라지 분신.
얘가
여기 있나 보네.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저 위에 있던 애들은 어떻게 됐지? 아직도 네 군데인데?
잠깐 보고 있게.
드론 깨져가지고.
한 대.
실드 충전 중이야.
어, 여기 있네. 어, 야, 여기 또 보고.
가별래?
사출신.
나 가고 있어?
뭐하냐, 얘네?
야, 니 뒤에서 너 쏜다. 그냥 뒤에서 쏴, 뒤에서, 뒤에서.
어. 야, 여기 앞에 있는 애들 잡자. 여기 앞에 있는 모두 잡자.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얘네 여기 있어, 지금.
어, 못 오게 할게.
얘네 여기 있거든, 여기, 여기 뒤?
기다려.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있고, 지금. 이 박스도, 있- 난 이거 볼게.
여기 하나씩, 여기 하나씩.
난 이거 볼게, 이거.
야, 불어나 피달리, 불어나 피달리. 야, 야, 좋다, 좋다.
다, 다, 다.
하나, 하나, 두명 피해, 두명 피해.
아야, 가지마, 가지마.
다, 다, 다.
자기장, 자기장.
에, 에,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사 라운드, 사 라운드, 사 라운드 기현아, 돌아와. 사 라운드, 사 라운드. 어떻게 써? 말라 죽어, 저거. 뭐야, 이거.
일단,
나한테 쏘는데?
여기 안에 있거든?
실드 충전할게.
과하게 푸시 안 해도 돼.
야, 나 뺀다.
아, 빼, 빼, 빼.
히트 쉴드 깨져, 돌아와.
자, 새로운 킬 리더랍시오. 좋아, 다음은 뭐지?
애들 오냐?
아니, 미라지 분신.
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
빨리, 빨리 돌아와, 김기현. 아프다, 그거.
왔어, 왔어. 야, 성훈아, 여기로 내려갈래, 여기?
저쪽 멀리
여기?
됐어.
갑바, 갑바 작살내놨다.
드론을 log off한다.
음.
여기 한 팀이라, 여기 한 팀.
기현, 내 쪽으로 와, 여기 자기장 껴.
여기로 가자.
가고 있어.
거의 낀다고, 없지.
여기 밑에 껴, 밑에가.
드론을 회수하겠어.
이렇게 오면 여기 껴. 끼잖아.
야, 나 블러드하운드 사십 점이지?
아는데?
블러드하운드 사십 점이지? 너네 거기 있어봐, 나 여기 보다 갈게, 나. 여기?
총 쏘는 거야?
아파연.
한 놈 보인다. 준비해.
어머, 니 파갑이네?
야, 여기, 여기도 애들 있다?
아, 구도가 안 좋아.
밑으로 내려가.
야! 깜짝이야, 씨발.
공격받고 있어.
됐어. 드론을 로그아웃한다.
너 이리 와. 하나 다운.
야,
야, 나와, 나와, 문 열고 나와, 문 열고, 문 열고 나와.
야, 아파트로 갑박했어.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안으로 들어와.
야, 들어간다.
한번 빼라.
치료만 좀 하고.
봐줘, 나 한번.
엄호 중.
야, 야, 이쪽에.
올라가는데 필.
이엠피에 맞았어. 잠깐.
이 앞에.
뭐야, 위에. 야, 위에 있다, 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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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야, 들어왔어, 아, 들어왔어, 아, 들어왔다고. 야, 하나야, 하나 남으냐, 하나 남으냐. 야, 미안, 나 바로 살려줘. 나 바로 살려줘.
아직 돌아갈 때가 아니야.
야, 어머, 어머 가능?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공격받고 있다.
나이스.
아, 뭐야, 야, 하나 낙사했구나.
내가 블러드하운드 밖에 있던 거 뒤돌아갖고 잡았어, 여기 있는 거.
아, 그거 블루나는 거야.
여기 있던 거, 여기.
이게 필이었어, 이게 필이었어. 낙사한 줄 알았네.
낙사해야지, 지금.
씨발, 이거 이겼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잘 싸웠어.
아니, 그, 그래, 그 뒤에 있는 애들 딱 보는 게 맞았어, 그거.
아니, 아니, 미라지가 파갑 입고 깝쳐가지고.
야, 뒤에 있는 지브롤터가 지브롤터를 보긴 했어.
아, 근데 걔 어차피 걔네는 푸시 안 해도 알아서 썩었어, 근데. 히트 쉴드.